네, 어, 재가 노인복지시설 두 번째 목차입니다. 네, 재가노인복지 서비스 종류는 어떻게 되느냐. 네, 뭐 종류는 아까 우리가 이미 여기서 설명을 많이 했죠. 예, 재가노인복지시설 종류는 이런 게 있어요. 네, 이거를 좀 더, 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보면 더 진하게, 네, 이렇게 하면 좀 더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아예 저장을 해버려요. 네, 재가노인복지 시설은 이런 종류가 있어요. 방문요양이다. 주야간보호, 단기보호, 재가보호 서비스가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할 수가 있는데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께 설명해 볼게요. 네, 방문요양이다. 일단 방문요양은요, 어, 다시 표를 또 가야겠네. 네네. 네, 방문요양, 방문간호, 방문목욕, 주야간보호, 단기보호, 이 세 가지 특징이 뭐라겠어요? 아까 노인 장기요양 보험 대상자만 받을 수 있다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노인 장기요양 대상자를 어떻게 정하고 있냐면 노인 장기요양 등급이라는 걸 정하고 있어요. 이를테면 일 등급은 구십오 점 이상이에요. 요양 등급 점수가. 그리고 이 등급은 칠십오 점 이상 구십오, 구십사 점 미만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점수를 정해요. 그런 다음에 점수가 높잖아요. 그럼 일 등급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노인 장기요양보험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하게 배울 건데요. 일단 그런 노인 장기요양보험 대상자다. 다시 말해서 등급을 받은 사람이다. 그 사람만 이 세 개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 아무 노인이나 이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 나와 있는 방문 요양 서비스, 방문 목욕 서비스, 방문 간호 서비스도 다 노인 장기요양보험에 해당되는 겁니다. 네, 노인 장기요양보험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노인 장기요양 등급은 일 등급에서 사 등급을 인정받은 자가 보호할 경우 대상이 된다. 아, 그런데 우리가, 우리나라가요, 치매 특별 등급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오 등급까지가 인정이 됩니다. 자, 그럼 방문요양은 뭐냐? 집이 있는 상태에서 가정을 방문해요. 누가요? 장기요양요원이라고 하는데 요양보호사가 노인의 집을 방문하여 신체활동 및 가사활동을 도와주는 겁니다. 자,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모든 여성들이, 모든 여성은 아니죠. 많은 여성들이, 많은 사람들이, 남성들이, 남성이든 여성이든 간에 사회활동을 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재가복지가 필요하다라고 했죠. 과거에는 노인들을 집에서 많이 돌봤잖아요. 취업 여성이 증가를 해버리지 있으니까. 네. 그런데 지금은 대부분의 여성들이 집에만 있지 않아요. 네. 그리고 그 역할을 어, 뭐랄까 경제활동을 더 선호해요. 우리 사회적 분위기가. 그러다 보니 집에 아무도 없죠. 그래서 이 요양을 필요로 한 노인을 집으로 방문합니다. 장기요양요원인 요양보호사가 집으로 방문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겁니다. 네. 음, 육십오 세, 네, 육십오 세 이상이 꼭 일 등급, 이 등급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어, 노인 장기요양보험이라는 단원이 있어요. 우리 노인복지론에서 그때 더 자세하게 배울 건데, 잠깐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면 꼭 육십오 세 이상만 요양등급을 받는 건 아니다. 어, 제 경험상 사십 대도 있었어요. 사십 대도 노인성 질환이라고 인정되면 요양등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걸 방문요양 서비스라고 해요. <coughs> 어떤 서비스를 할까요? 이런 거죠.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 신체활동 지원. 어떤 세면이라던가. 세면이 뭐예요? 얼굴 씻겨주는 것, 손 씻겨주는 것, 몸청결 이런 거죠. 음. 가사활동 지원 서비스. 사-, 가사활동은 취사, 밥도 해주고요. 청소도 해줍니다. 네, 이런 거. 노인의 입장에 생각해봐요. 보세요. 몸을 자유롭게 못 움직이니까 이런 것을 필요로 하지 않겠어요? 네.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니까, 음, 일상생활. 네. 네. 에이디엘이라고 하죠. 에이디엘. Activity Daily Living을 줄여서 우리가 에이디엘 기능이다. 그러면 그거는 무슨 얘기냐면 Activity Daily Living은 일상생활 수행 능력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혼자 청소할 수 있느냐, 혼자 화장실 갈 수 있느냐, 혼자 목욕할 수 있느냐, 혼자 옷 갈아입을 수 있느냐, 혼자 외출할 수 있느냐, 혼자 업무를 볼 수 있느냐, 이게 일상생활이에요. 그런 것들을 못 했을 때는 네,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도 해준다. 네, 그래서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를 한다. 혹은 정서 지원 서비스도 한다. 네, 대화를 해준다던가, 격려를 해준다던가, 상담을 한다던가, 네, 이런 역할을 방문 요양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예, 장기요양요원, 요양보호사가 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방문 목욕이 있는데요. 방문 목욕은 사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자 보세요. 여기도 방문 서비스인데, 분명히 방문 서비스인데 목욕 도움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목욕 서비스 합니다. 근데 이것은 방문 목욕이라고 따로 아예 제목이 나와버린 거죠. 왜 그래요? 이 경우에는 차량이 필요합니다. 차량. 이 차량이 필요합니다. 네. 이 차량이 없으면 방문 목욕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목욕 차량, 목욕 설비를 갖춘 차량, 비싼 차예요. 그 목욕 차량 안에는 뭐 샤워 기능, 따뜻한 물, 뜨거운 물, 뭐 여러 가지 그런 목욕할 수 있는 다양한 도구를 다 갖추고 어, 어르신을 목욕시키기 위해서 그 차가 어, 방문을 하는 것입니다. 방문 서비스 중에 지금 하나니까 집에 방문을 합니다. 미리 예약을 하고 가겠죠. 어, 이것도 노인 장기요양보험에서 뭐 자세히 배우겠습니다만은 이 경우에는 혼자 가지 않습니다. 누가? 예, 노인 여기 장기요양요원이 두 사람이 출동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한 시간에 뭐 수가를 적용하는데요. 예, 나중에 이제 노인 장기요양보험 제도를 우리가 안 배울 수가 없어요. 그때 아주 자세히 배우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방문 목욕 서비스 특징이 있다. 뭐라고요? 차량이 간다. 어떤 차량이? 목욕 설비를 갖춘 차량이 간다. 네. 가서 이제 뭐 머리도 감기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네, 이런 목욕과 관련된 서비스를 어, 제공합니다. 네. 일단 방문 간호 서비스가 있습니다. 자, 어, 어떤 노인께서, 자, 여기는 특징이 뭐라겠어요, 다? 예, 이, 이 세 가지는 노인 장기요양보험이라고 했잖아요. 예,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노인 장기요양보험 대상자 노인이 매일 병원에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의사가 가기에는 또 우리 사회에서 의사가 귀하고 시간이 어, 그렇게 빠듯해요. 그러다 보니까 간호사를, 방문 간호사를 양성을 합니다. 네, 그래서 방문 간호를 실시하죠. 그래서 어, 의사나 어, 어, 의사의 지시에 따라서 방문해서 진료를 봐주고 어, 어떤 그 기본적인 꼭 의사가 가지 않아도 해야 될 그런 내용들, 이런 것들은 방문 간호로 처리를 한다. 그리고 의사하고 상의해서 어, 추가적인 치료 행위를 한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방문 간호 서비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재가노인 지원 서비스인데요. 이거는 다시 표를 가져올게요.
네, 재가노인 지원 서비스가 나와 있죠. 예. 아까 이 세 개는 어떤 특징이 있다고 했어요? 제가 거듭 말합니다. 노인 장기요양보험에서 실시하는 예, 서비스다. 그리고 재가노인 지원 서비스는 어떤 서비스다? 공적 부조다. 네, 노인 장기요양보험이 아니고 공적 부조다. 이 다른 차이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재가노인 지원 서비스에 해당되는 음, 대상자는 노인 장기요양 등급을 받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건강한 어르신, 그런 분들이 이용할 수도 있고, 실제로 건강을 안 하, 더 건강 안 하기도 해요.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아주 건강한 분인데 어, 노인 요양 등급을 받은 경우도 있고, 아주 건강하지 않는데 노인 요양 등급을 안 받는 경우도 있어요. 그것은 본인의 신청 나름인 것이죠. 네, 어찌됐건 예, 재가노인 지원 서비스라는 사업이 있는데 이 사업도 방문 서비스 중에 하나다. 단 특징은 노인 장기요양보험으로 해당되는 게 아니고 어, 방문해서 이것도 일상생활 지원을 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각종 서비스, 각종 필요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 경우에는 아주 심한 어르신이 아니고 예방적 차원에서, 사회 안전망 구축 차원에서 어, 우리가 너무나 노인들, 특히 독거노인, 혼자 사는 노인들, 일 인 가족 노인, 이런 가족들은 아무도 방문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네, 그런 서비스가 다 포함이 되는 것들을 우리가 재가노인 지원 서비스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주야간 보호인데, 이건 뭐 이미 여기서도 제가 몇 번 또 설명했죠. 다시 표가, 표가 많이 오네요. 주간만 보호하냐, 야간만 보호하냐, 이런 차이가 있는 것이 바로 네, 주야간 보호 서비스라고 합니다. 뭐 이거는 길게 설명하기보다는 이렇게 짧게 설명해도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단기 보호 서비스, 이것도 아까 다 설명했죠. 네, 네, 뭐 짧게 일주일을 돌보느냐, 뭐 보름을 돌보느냐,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단위가 삼 개월까지 하는데요. 한 번 더 연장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 년에 육 개월까지. 그런데 실제로 단기 보호 서비스는 어, 필요로 함에도 불구하고 경영이 안 돼요. 경영이. 왜 경영이 안 될까요? 단기 보호 서비스를 하느니 장기 보호 서비스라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이건 조금 이따 제가 이제 토론 문제로 여러분에게 제시를 해놨어요. 그때 또 설명할게요. 그 다음에 복지용구 서비스도 재가복지 서비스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 경우는 어, 복지용구를 제공합니다. 복지용구. 여러분 복지용구를 사용하는 그 금액, 금액이라고 해야 되나? 본인 부담금, 본인 부담금이 어느 정도 되냐면 원래 백만 원짜리를 본인 부담은 십오만 원만 냅니다. 나머지 팔십오만 원은 노인 장기요양보험 제도에서 지원을 해주는 거죠. 자, 그 시스템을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 어, 우리가 사회보험은 뭐라고 했어요? 모두가 돈을 내요. 그리고 누군가 아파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모두가 냈던 돈을 이용하는 거죠. 자, 억울하면 아프면 돼요, 여러분도. 근데 일부러 아픈 사람은 없잖아요. 어쩔 수 없이 아프고 어쩔 수 없이 복지 용구가 필요한 사람에게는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게끔 모두가 다 예, 보험료를 냈죠. 우리나라 국민들이. 자, 그런 겁니다. 근데 복지 용구 어떤 것이 있어요? 네, 휠체어, 뭐 전동 침대, 뭐 지팡이, 뭐 이런 것들도 있고, 뭐 심지어 어, 요양 복지 용구 전문 이불 이런 것도 있고, 뭐 다양합니다. 예, 그래서 어, 그런 활동을 필요한 용구를 구입할 수 있는 서비스, 이것도 예, 재가복지로 구분할 수 있다. 네. 제가 방문 서비스로 재가복지 서비스 종류 중에 하나다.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음, 뭐 급여 품목, 급여라는 말이 무슨 말이겠어요? 월급 이런 거 아니죠. 서비스 품목이다. 이렇게 제공되는 서비스 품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라겠어요, 여러분. 급여. 네. 음, 지급되는 뭐 서비스 뭐 이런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종류를 보면은 뭐 변기, 뭐 의자, 보행기, 뭐 방석, 뭐 팬티, 휠체어, 침대, 욕조, 리프트, 뭐 경사로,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경사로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휠체어 가는 길을 계단 있으면 못 가잖아요. 그걸 이렇게 매끄럽게 경사지게 만드는 그런 경사로, 그런 걸 말해요. 아까 매트리스, 제 이불 같은 거 얘기했죠. 네. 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복지용구라고 하고 부품목을 지금 여러분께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목차 이 번 살펴봤습니다.